구독해 주실 거죠? <laughs> 아, 몰라. 자, 오랜만에 먹방인데요. 오늘은 제가 요즘 다이어트이기 때문에 <coughs> 제가 시상식 이후로, 작년 시상식 이후로 다이어트의 그런 긴장을 확 놓고 그냥 미친 듯이 먹었더니 엄청 쪘어요. 한 2, 3kg 찐 것 같아요. 그래서 요즘 야식을 끊었는데 지금 방송 중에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막 속이 쓰린 정도? 그래서 이건 좀 아니다 싶어서 오늘은 더 이상 못 참고 제가 이렇게 너무 배고파서 미친 듯이 못 참겠을 때 먹으려고 사놓은 컵누들이 있어요. 그래서 지금 내가 요즘에 배가 고프잖아? 그럼 손이 차. 오한이 온다고 해야 되나? 막, 예. 그래가지고 그나마 살 덜 찌는 컵누들 120칼로리 매콤한 맛 콜라겐 함유 컵누들을 먹습니다. 글씨가 거꾸로 보이시죠? 제가 지금 좌우반전이라, 예, 거울 보듯이 방송을 하고 있어서 제가 여기가 오른손이 맞아요. 오늘 한 끼도 안 드신 거 아닌가요? 아니요. 아까 낮방송할 때 라면 먹었고요. 그 다음 두 번째 끼는 김치찌개에 밥 반 공기 먹었는데 밥을 조금 햇반 반 공기를 먹어서 좀 조금 먹었어요. 그래가지고 배가 너무 고파. 너무 인생이 우울하고 안 먹을 수가 없어. 그래서 지금 컵누들 이것도 별로 먹고 싶지도 않아. <laughs> 지금 나는 치킨이 너무 먹고 싶은데 거지 같은 다이어트 진짜 왜 여자는 다이어트 왜 해야 돼요 진짜? 그래 뱃살 때문에 내가 지금 컵누들 먹는다 진짜. 나 지금 내가 지금 내 기분만 같으면 진짜 내가 스노잉 내내 치킨 내내 스노잉이랑 쇼킹해서 먹어야 되는, 아, 슬프다 생각하지 말자. 이 컵누들을 엄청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자, 컵누들을 난 이걸 먹기 위해서 태어났다 그런 사람처럼 맛있게 먹어볼게요. 어머! 냄새. 냄새는 좋지 않, 냄새는 나쁘지 않아. 어머 이 면발. 어머 투명하네. 맛있겠다. 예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면발을 잡채라고 생각하고, 근데 배고프면은 이것도 맛있다. 쳤어. 뭐 생각보다 이 포만감은 있어요. 너무 배고플 경우에는 먹어줘도 이게 면이 이래가지고 싼 걸걸? 이 면이 당면이야. 감자 전분, 녹두 전분. 라면을 먹을 순 없으니까.
다이어트를 할 때는 컵누들. 자, 컵누들 스폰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. 요즘 다이어트 중인데 컵누들이나 왕창 먹게. 어차피 들고 먹을 거라 이거 없어도 되겠다. 야, 이렇게 앵글에 깔끔하게. 다이어트 중이라 김치도 안 먹어요. 매콤한 맛. 여러분, 되게 맛있어 보이죠? 그냥 그래요. 예. 맵나요? 그렇게 맵진 않고요. 얼큰한 정도? 국물 한번 마셔볼게요. 국물이 생각보다 얼큰한데? 이런 꽃 모양 이런 애들도 있고, 국물이 생각보다 괜찮아. 아, 이게 면이 기름에 튀긴 면이 아니라서 그런지 국물이 되게 시원하네요. 그 장터국수에 고춧가루 많이 푼 그런 맛? 다이어트용으로 먹는 거니까 이 정도 맛이어도 만족해야지. 내가 예전에 다이어트로 곤약을 먹어본 적이 있었거든요. 물곤약인데 다시마 곤약 이런 건데 무슨 쭈유 소스 이런 거라서 먹어봤는데 맛 더럽게 없었거든. 그거보단 나아. 채팅창 최조교님 감사합니다. 면발은 그냥 곤약 먹는 느낌이랄까요? 그래도 다행히 생각보다는 많이 들어있어요. 포만감을 위해서. 이거라도 적었으면은 뭐야 이랬을 텐데 생각보다 면이 많네. 아우, 최조교님 잘 가요. 좋은 꿈 꾸세요. 아이고, 가신다고 주신 거구나. <coughs> 저는 먹었으니까 좀 소화시키고 잘게요. 아, 콧물 나. 왜 뜨겁고 매운 거 먹으면 콧물이 날까요? 추하게. 내가 먹을 때, 먹방할 때 머리 만지지 말아라, 쩝쩝거리지 말아라 그랬기 때문에 머리 좀 최대한 안 만지려고 하고 있어. 별로 쩝쩝 소리 잘 안 나죠? 아, 콧물 나.
제가 자꾸 코를 먹으니까 마이크 끄고 코 좀 풀게요. 코 풀었더니 화장이 지워졌네. <clears throat> 그럼 또 화장을 또 대충 해. 됐어. <clears throat> 뱃살. 네, 그래도 근데 사람이 진짜 그럴 때 좀 속상하지 않아요? 다이어트하는 여자분들은 공감할 거예요. 배가 고픈데 배가 너무너무 고파. 배는 나와 있어. <laughs> 이 양심도 없는 거사. 어? 배는 나와 있는데 배는 고파. 그럼 먹기는 싫지만 너무 배는 고파. 음. 맛있게 먹어야지 그래도. 배고파. 맛있어. 어, 음. 국물이 국물이 끝내줘요. 감사합니다. 1.0님 고마워요. 제가 다 먹고 다시 읽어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음. 아, 근데 국물은 괜찮아. 내가 면은 솔직히 좀 심심하고 아쉬운데요. 국물 시원해요. 최조교님 아직 안 가셨네? 기다려, 저 다 먹고 읽어드릴게요. 음. 아, 국물은 진짜 괜찮다. 생각보다 깔끔하고 매콤하네. 음. 오케이. 사실 이 국물 다 먹으면 살찔 텐데. 저는 원래 라면 먹으면은 이 모든 국물을 다 원샷하는 버릇이 있거든요. 아, 지금 나는 너무 손 시렵고 속이 허하니까 국물을 먹는 것뿐이야. 말아먹을 밥도 없고. 근데 이 국물 되게 좀 깔끔해가지고 밥 말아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. 솔직히 국물을 좀 마시는 거는 너무 양이 적어. 배가 안 차기 때문에 국물이라도 마셔야지 포만감이 들어요.
그리고 라면이 아니라 컵누들이니까 120칼로리의 위안을 삼아봅니다. 이 제품은 난류, 토마토, 새우, 게, 돼지고기, 메밀 성분을 사용한 제품과 같은 제조시설에서 제조하고 있습니다. 난 또 그게 들어간 줄 알았잖아. 당면, 감자전분, 녹두전분, 포도당, 덱스트린, 진한 감칠맛분, 쇠고기 육수 분말, 간장 분말, 김치 양념분, 식이섬유, 마늘 양념 분말, 매우 고추 양념 분말, 다 분말이에요. 분말, 분말, 분말. 양이 너무 적어요. 그렇다고 이거를 큰 컵을 먹고 싶진 않아. 이거를 양을 꽃배기로 먹을 만큼 또 그렇게 맛이 있지도 않아. 그냥 배고프니 먹는 거. 다이어트 중이니까 더럽고 치사해도 먹는다. 에이, 치킨 먹고 싶어. 고칼로리나 노래 들어야지. 고칼로리 들으면서 그래도 뱃속이 뜨뜻하니까 나쁘지 않네요.